입결 순위는 생각보다 높지 않았습니다. 학종 같은 경우에는 단순 성적으로 선발하는 전형이 아니니까 입결의 의미가 좀 작지만 상위 오십일 퍼센트 정도, 순위로 따지면 절반보다 약간 뒤처진 정도의 위치에 있었고요. 교과 전형은 상위 사십 퍼센트로 학종보다는 입결 순위가 높긴 했지만 경쟁률에 비하면 입결이 높은 수준에 위치하지는 않았죠. 물론 모든 대학이 다 동일했던 건 아닙니다. 서울시립대 자유전공 인문의 교과 전형 같은 경우에는 칠십 퍼센트 컷이 가장 높았고요. 숭실대 인문은 두 번째로 높기도 했어요. 이런 작년 무전공의 입결 흐름을 꼭 참고하셔야 될 필요가 있는데 여기에 변동 가능성까지 고려하셔야 됩니다. 작년에 입시 결과가 비교적 높게 나온 대학이라면 올해는 어쩌면 학생들이 지원을 조금 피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반대로 작년 입결이 비교적 낮게 나온 곳이라면 올해는 학생들이 조금은 더 몰릴 수도 있겠죠. 앞에서 일반적으로는 인문의 입시 결과가 높고 자연의 입시 결과가 상대적으로 낮았다 말씀드렸지만 대학마다 다른 상황이 존재하니까요. 내가 희망하는 대학의 입시 결과가 어떻게 형성되었었는지 살펴보시고요. 계열, 선발 방식의 차이를 함께 분석해보세요.